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요즘 외국인 근로자분들이 회사를 좀 그만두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우선은 회사를 그만둘 때 정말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를 그만둘 때 필요한 게 뭘까 제가 곰곰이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100% 정확한 답은 될 수 없지만 저도 직장 생활을 6년 이상 해봤던 사람이고, 또 회사를 그만두려고 하는 친구들 얘기를 좀 들어보고 회사의 대표님 얘기를 좀 들어보면서 느꼈던 부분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 근로자분들이 회사를 그만두고 싶을 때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럴 때 먼저 좀 생각을 해보면 어떤 게 좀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4가지를 좀 조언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때와 장소, 키워드를 얘기하자면, 두 번째는 진실한 마음, 세 번째는 회사 입장, 네 번째는 비자 상황인데, 우선은 제가 하나씩 하나씩 좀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미리 알고 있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중요한 것들은 무엇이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일하고 있는 외국인이 회사를 그만두고 싶을 때 먼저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하는 4가지 조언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 때와 장소가 중요합니다. 최근에 저한테 연락을 주신 E74 비자 근로자가 있어요. 옆에서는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고 옆에서는 일하고 있는 사람들 소리가 들리는데 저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 왜요? 저 회사 그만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공장장님한테 지금 찾아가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너무 일이 힘들어요. 그리고 내가 30kg가 넘는 그 장비를 매번 옮겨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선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선은 지금 일하고 있는 상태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바쁜 타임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일하고 있는 장소가 좀 납기를 맞춰야 되는 많은 제품들이 있으니까 지금 바로 공장장님 찾아가서 굉장히 바쁘잖아요. 공장장님, 저 일 못하겠어요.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지금 해야 되는 일이 상당히 많고 또 정신을 써야 되는 곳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지금 회사를 그만두고 싶어도 막 이렇게 지금 시간에 또 지금 한참 바쁜 때 얘기하는 거는 그렇게 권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왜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 건지, 만약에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 이유가 있다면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점심시간 때 또는 쉬는 시간 때 공장장님, 저희 오늘 저녁에 시간이 되세요? 아니면 근무 시간이 끝나고 나서 커피 한 잔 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당장 그만두고 싶고, 지금 당장 화나고, 지금 당장 힘들다는 이유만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그만두고 싶어요. 한참 일이 바쁜데 공장 안에서 큰 소리를 치면서 이렇게 하면 어떡합니까? 그런 것보다는 조금 좀 마음의 안정을 찾고 공장장님과 또는 사장님에게 시간 끝나거나 아니면 점심시간 후에 또는 저녁시간 끝나고 난 다음에 조용한 장소에서 얘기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회사를 그만두고 싶을 때 때와 장소를 먼저 생각을 하고 너무 급한 상황이 아니면 그 장소에서 그 시간대에 바로 얘기하는 것보다 조금 시간과 여유를 가지고 사장님 또는 공장장님께 따로 시간을 빼서 얘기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진실한 마음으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이야기한다는 얘기는 이렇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냥 이 회사 그만두고 다른 회사 갈래요. 또 지방의 F2R도 비자 변경할 수 있으니까 나는 그런 데 갈래요. 또 나는 야간에 근무를 못하니까 돈을 많이 못 벌어서 지금 네팔에 있는, 방글라데시에 있는, 파키스탄에 있는, 필리핀에 있는 가족들에게 돈을 많이 못 보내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회사를 그만둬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왜 이 회사를 정말로 그만두려고 하는 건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지난 5년간, 지난 7년간 여러분들이 이 회사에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고 노력해온 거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이 회사를 통해서 집에 있는 아이들 교육도 시켰고 또 집에 계시는 부모님들 정말로 좋은 옷, 맛있는 음식도 사드렸잖아요. 그래서 원래 내가 그만두려고 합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도 진실한 마음으로 내가 왜 이 회사를 그만두려고 하는지를 이제 충분하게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회사의 안 좋은 부분들 때문에 막 그 얘기를 하는 것보다, 그리고 회사에서 힘든 일만 나한테 주는 것보다, 또는 나를 너무나 힘들게 하는 부장님, 과장님들, 대리님 얘기하는 것보다 진실한 마음으로 회사를 그만두겠다는 마음가짐을 갖지 마시고 우선은 오픈 마인드로 진실한 마음으로 담당자분들하고 얘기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청주 쪽에 있는 올해 제가 알고 지낸 근로자가 있는데요. 원래는 본인이 이제 아팠어요. 아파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할 때 크게 문제가 없는 상황인데 공장장님이 바뀌고 나서 조금 더 정말 힘을 쓰는 일을 하는 쪽으로 바꿨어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그래서 선생님, 제가 그만둬야 됩니까? 정말 내가 그만두고 다른 회사 가야 됩니까? 여러 번 전화통화 했었거든요. 근데 우선은 이전에 일했던 공장장님하고 마음을 오픈을 하고 한번 얘기를 해봐. 그리고 지금 당장 그만두겠습니다. 힘들어서 못하겠습니다. 라는 생각을 가지지 말고 이전에 지금 새로운 공장장님 말고 이전에 공장장님하고 한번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해봐라. 그리고 너가 가지고 있는 진실한 마음들을 좀 얘기를 해봐라. 했더니 지금은 잘 다니고 있어요. 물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진실한 마음으로 이전에 공장장님 또 공장장님 이후에 새로운 공장장님하고 얘기를 하면서 조금 더 회사를 좀 그만두는 그 시간을 조금 늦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진실한 마음으로 회사를 그만두려고 할 때 나는 그만둬야겠다라는 생각을 갖지 마시고 먼저 오픈된 마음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이야기하는 게 좀 중요합니다. 또 중요한 거는 회사의 입장을 좀 생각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한참 일이 많고 바쁜 그 타임 때 여러분들 같은 정말 전문적인 사람들이 필요한데 나는 그만둘래요. 내 월급 올려줘요. 이러한 회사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나만 생각하는 입장이 생각이 된다면 굉장히 회사 입장에서도 난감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 마음들은 이해를 하지만 또 열심히 지금까지 일했던, 또 여러분들을 도와줬던 회사의 입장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마음을 추스리고 시간을 갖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들의 비자 상황을 명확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내가 지금 기분이 나쁘다고, 일이 힘들다고, 내가 하는 일이 너무나 피곤하다고 회사 그만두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비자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에서 제가 설명한 것처럼 내가 일하고 있는 회사를 그만두려고 할 때 먼저 내가 왜 그만둬야 될지 시간을 갖고 담당자에게 때와 장소를 정해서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진실한 마음으로 이야기를 할 때 나의 입장만 생각하지 말고 회사의 입장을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하고 나서 만나는 게 좋습니다. 또 지금의 상황과 지금의 내 위치가 너무 힘들다고 불평불만할 게 아니고, 내가 만약에 회사를 그만뒀을 때 비자, 내가 지금 체류하고 있는 비자에 대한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건지도 먼저 생각을 하고 이런 것들을 좀 조언을 받고 하나 둘씩 하나 둘씩 진행하는 거를 좀 추천해 드립니다. 국내에서 일하고 있는 외국인들이 솔직히 보면 많은 부분들이 불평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나는 일을 더 많이 하고 싶고, 나는 좀 쉬운 일을 하고 싶고, 나는 야근이 많은 회사에서 많은 일들을 하고 싶고, 하지만 회사는 담당자도 그렇고 내 마음에 안 차는 경우도 있고, 아, 내가 당장 일을 그만두고 싶은 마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회사를 그만두고 싶을 때 바로 그 자리에서 얘기하는 것보다는 때와 장소를 정해서 담당자에게 우선은 미팅을 요청하는 게 조금 더 중요할 것 같고요. 얘기를 할 때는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화내거나 아니면 짜증내는 그런 말투보다는 진실한 마음을 담아서 하나부터 열까지 차츰차츰 얘기하는 부분이 분명히 필요할 거고요. 또 여러분들 지금까지 열심히 도와줬던 회사 입장도 충분히 좀 생각을 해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회사를 그만두고 싶다면 지금 굉장히 바쁜 이때보다 조금 더 여유가 있을 때 회사를 그만두는 게 조금 더 낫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회사를 그만뒀을 때 비자에 대한 문제가 반드시 있잖아요. 그 부분도 먼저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하는 얘기는 한국에 근무하고 있는 외국인뿐만 아니고 또 이제 한국 사람도 똑같아요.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 경우에도 항상 여러 가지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 필요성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시간을 갖고 또 적당한 시간과 장소에 그리고 진실한 마음으로 내가 왜 회사를 그만두는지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갖고 그 다음에 또 회사의 입장도 충분히 좀 고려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회사를 그만두고 싶을 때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이 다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들 이제 회사 담당자하고 얘기를 해서 언제까지 저는 회사를 다니고 싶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얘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들의 큰 힘으로 제가 이제 9,400명이 훨씬 넘었고요. 지금 현재 출입국 이민 강의가 합격의 법학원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 12월 30일, 31일 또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 날 강의를 할 예정이에요. 여러분들 출입국의 이민행정 쪽에 전문적인 부분들 공부를 해보고 싶은 분들은 이제 실강의는 조금 어렵더라도 동영상 강의 꼭 들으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국내에서 일하고 있는 외국인 근로자가 회사를 그만두고 싶을 때 먼저 여러분들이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될 네 가지를 제가 조언을 했어요. 무조건 회사 다니기 싫다고 바로 회사에 사표 쓰지 마시고 미리 네 가지를 먼저 곰곰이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좋은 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사사무소의 장말 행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